안녕하세요, 가미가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은 영웅 펠로우 둠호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둠호그를 획득하시는데 필요한 준비물, 그리고 둠호그를 포획하시면서 실패하시는 분들을 위해 둠호그 획득 시 뜨는 리듬게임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 둠호그는 풍요의 언덕 영웅 펠로우로서 획득하기 위해선 징표가 필요합니다. 징표는 고란드의 징표, 나이트폴의 징표 각각 2개씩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퀸비와 아리의 징표가 2개씩 필요한데요. 교감의 돌 3개, 그리고 교감의 조각 12개, 가루 40개, 그리고 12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교감의 가루 약 460개, 그리고 12만 골드, 이를 골드로 환산하자면 약 35만원의 비용이 둠호그를 잡는데 필요한 둠호그 징표를 만드는 준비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35만원이라는 돈은 펠로우를 그냥 뽑기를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둠호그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현재 둠호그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 4분간의 둠호그와의 혈투 끝에 드디어 둠호그의 피를 깎는 데 성공했습니다. 피를 더 깎으면 리듬게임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똑같으므로 둠호그의 피가 길들이기에 충분한 피가 되었다면, 자, 길들이기 리듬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길들이기가 일반 펠로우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오산입니다. 그냥 징표가 날아가게 되거든요, 잘못하면. 자, 리듬게임 시작해볼게요. 자, 지금 게이지바가 엄청 작죠? 자, 끝에 약간 멈추는 걸 이용해서 퍼펙트. 자, 어렵네요. 가장 가운데 부분이 어려운데, 자, 이런 식으로 good 해서 이렇게 둠호그를 잡게 되었습니다. 자, 이 리듬 게임이 어렵다고 하신 분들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깨드리도록 하니까, 저한테 의뢰를 하셔가지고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잡은 둠호그를 한번 확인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힌 둠호그는 단일 버프라는 액티브 스킬을 가짐으로써 초당 회복 3%, 약 24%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물약값이 많이 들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 둠호그를 잡으셔가지고 물약값을 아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액티브 스킬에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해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기타 질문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